건설안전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불필요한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발생하는 오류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Extraneous error. 동작 경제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공구의 기능을 각각 분리하여 사용하도록 한다. Cut set과 최소 path set의 정의로 옳은 것은 정답 cut set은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기본 사상이 일어났을 때 정상 사상을 일으키는 기본 사상의 집합이며 최소 path set은 시스템의 신뢰성을 표시한다. 샤파니스가 정의한 위험의 확률 수준과 그에 따른 위험 발생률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전혀 발생하지 않는 impossible 발생 빈도 10의 마이너스 8승 per day. 화학 설비에 대한 안전성 평가 중 정성적 평가 방법의 주요 진단 항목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2번 취급물질. 인체 측정 자료를 장비, 설비 등의 설계에 적용하기 위한 응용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구조적 치수 기준의 설계. 작업 공간의 배치에 있어 구성요소 배치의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4번 사용방법의 원칙. 인간의 위치 동작에 있어 눈으로 보지 않고 손을 수평면상에서 움직이는 경우 짧은 거리는 지나치고 긴 거리는 못 미치는 경향이 있는데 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1번 사정 효과 range effect. 시각적 표시장치보다 청각적 표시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더 유리한 경우는 정답 4번 수신 장소가 너무 밝거나 암수능이 요구될 경우. 서브 시스템, 구성요소, 기능 등의 잠재적 고장 형태에 따른 시스템의 위험을 파악하는 위험 분석 기법은 정답 FMEA Failure Mode and Effect Analysis. 정신작업 부하를 측정하는 척도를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때 심박수의 변동, 뇌 전위, 동공 반응 등 정보 처리에 중추신경계 활동이 관여하고 그 활동이나 징후를 측정하는 것은 정답 생리적 physiological 척도. 인간이 기계보다 우수한 기능이라 할 수 있는 것은 단, 인공지능은 제외한다. 정답 1번 일반화 및 귀납적 추리. 시스템의 수명 및 신뢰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수리가 가능한 시스템의 평균 수명 MTBF는 평균 고장률과 정비례 관계가 성립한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해당 사업주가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하는 대상은 정답 고용노동부 장관.
작업면상에 필요한 장소만 높은 조도를 취하는 조명은 정답 국소 조명. 시공의 품질 관리를 위한 7가지 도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로브 기법. 벽돌 공사 시 벽돌 쌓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연속되는 벽면의 일부를 트이게 하여 나중 쌓기로 할 때에는 그 부분을 층단 들여 쌓기로 한다. 콘크리트 구조물의 품질 관리에서 활용되는 비파괴 시험 검사 방법으로 경화된 콘크리트 표면의 반발 경도를 측정하는 것은 정답 슈미트 해머 시험. 일명 테이블 폼으로 불리는 것으로 거푸집 널에 장선, 멍에, 서포트 등을 기계적인 요소로 부재화한 대형바 닥판 거푸집은 정답 플라잉 폼. 시험 말뚝의 변형율계 strain gauge와 가속도계 accelerometer를 부착하여 말뚝 강타에 의한 파형으로부터 지지력을 구하는 시험은 정답 동재하 시험. 콘크리트 공사 시 철근의 정착 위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작은 보의 주구는 벽체에 정착한다. 지반개량 지정공사 중 문결공법이 아닌 것은 정답 1번 플라스틱 드레인 공법. 공사계약 중 재계약 조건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정당한 이유 없이 공사를 착수하지 않은 경우. 콘크리트에서 사용하는 호칭 강도의 정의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ready mixed 콘크리트 발주 시 구입자가 지정하는 강도. 강구조 부재의 용접 시 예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이종 금속 간의 용접을 할 경우는 예열과 층간 온도는 하위 등급을 기준으로 하여 실시한다. 공동 도급 방식의 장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이온 증대. 지하수가 없는 비교적 경질인 지층에서 earth auger로 구멍을 뚫고 그 내부에 철근과 자갈을 채운 후 미리 삽입해 둔 파이프를 통해 저면에서부터 모르타르를 채워 올라오게 한 것은 정답 C pile. 기초의 종류 중 지정 형식에 따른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복합기초. 철골 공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용접 불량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scallop. 미장공법, 품칠공법을 통한 강구조부재의 내화 피복 시공 시 시공면적 얼마당 1개소 단위로 핀 등을 이용하여 두께를 확인하여야 하는가? 정답 5제곱미터. 슬라이딩 폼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타설 작업과 마감 작업을 병행할 수 없어 공정이 복잡하다.
속빈 콘크리트 블록의 규격 중 기본 블록 치수가 아닌 것은 단위 밀리미터. 정답 4번 390 곱하기 190 곱하기 80. 다음 현상을 설명한 이론은 인간이 감지할 수 있는 외부의 물리적 자극 변화의 최소 범위는 표준 자극의 크기에 비례한다. 정답 웨버 법칙. 구독, 좋아요.